기존에 주로 사용되었던 자동차 연료는 매연 발생으로 환경오염을 유발하는데요. 전기차 이용은 환경에 보다 이롭기 때문에 전기차를 운행하는 오너에게 정부와 지자체가 보조금을 지급하는데요. 오늘은 2022년도 전기차 보조금과 혜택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자동차 구매 상식 정보가 가득한 카플랫폼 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보조금 지원 기준을 알아볼 텐데요. 전기 승용차는 자동차의 성능인 연비와 주행거리, 에너지 효율을 고려합니다. 또한 저공해차 보급 목표제 대상 업체 차량 여부와 보급 목표 달성 실적, 그리고 가격 인하 여부까지 종합적으로 고려되는데요. 최대 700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기본 가격이 5,500만 원 미만인 차량은 산출 방식에 따른 보조금을 전액 지원받을 수 있는데요. 하지만 5,500만 원 이상인 차량은 보조금의 50%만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8,500만 원 이상의 차량은 보조금을 지원받을 수 없는데요. 이 기본 가격 기준은 2023년까지 유지된다고 합니다. 만약 기본 가격 5,500만 원 미만인 자동차의 가격이 전년도와 비교했을 때 인하되었다면 인하된 금액의 30%를 추가로 지원하는데요. 단 최대 50만 원 지원되며 최종 보조금이 700만 원을 초과할 수는 없습니다. 초소형 전기승용차는 자동차의 종류 상관없이 400만 원이 정액 지원되는데요. 전기승합차의 경우 어린이 통학 차량으로 사용할 목적으로 구매할 때는 해당 차량의 보조금 지원 단가에서 국비 500만 원이 추가로 지원됩니다. 전기화물차는 경형의 경우 차량 종류에 상관없이 1,000만 원이 정액 지원됩니다. 소형은 자동차 성능에 따라 차등 지원되며 소형 일반 기준 최대 1,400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보조금 산출 방식에 따라 금액이 달라지기 때문에 어떤 차량을 구입하는지에 따라서 보조금은 천차만별입니다. 차종별로 지원되는 보조금 액수는 무공해차 누리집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더욱 자세하게 확인할 수 있는데요. 전기차 구입을 생각하고 있거나 이미 전기차 오너인 분들은 해당 사이트를 알아두면 좋습니다. 환경부 전기차 충전카드를 해당 홈페이지에서 신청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또한 충전소 찾기 기능으로 지역별로 충전소를 검색해 볼 수도 있습니다. 2022년에 전기차 보조금 혜택이 작년과 비교했을 때 줄어들었는데요. 전기차가 대중화되면 대중화될수록 보조금 혜택은 감소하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기차 구매를 생각하고 있다면 미루지 않고 지금의 혜택을 누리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 카플랫폼 TV는 자동차 구매, 상식, 정보까지 다양한 자동차의 모든 것을 알려드립니다. 차량 구매 문의는 언제든지 저희 카플랫폼 홈페이지, 전화, 카카오톡을 통해 문의 부탁드립니다.